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K-팝 대표 보컬리스트로서 일본의 전문가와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 밀리언셀러 가수 히라하라 아야카는 최근 현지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지민을 천상계라고 극찬하며 일본의 타카 등과 함께 세계의 고음 보컬 중 한 명으로 선정했는데요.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락스타 오십 인에 선정된 바 있는 일본의 인기 락밴드 원오크락의 보컬리스트 타카도 인정한 지민의 세계적 보컬력입니다. 지민은 세계적으로 트렌디한 보컬, 특히 청중을 압도하는 폭발적 초고음의 대명사로 손꼽히고 있으며 아름다운 미성의 목소리로도 사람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최근 지민은 K-팝을 대표하는 목소리 일 위에 선정되어 각국 언론 매체의 보도가 이어졌으며 그중 일본 매체 단미는 지난 이십삼 일자 자사 보도 기사를 인용하여 또 한 번 지민의 뛰어난 보컬 실력을 인정하며 극찬을 했습니다. 매체는 지민이 세계적인 톱스타로 주목을 받고 있는 보이그룹 방탄소년단의 메인 댄서로서 큰 성공을 거두고 전 세계의 팬들을 끌어모으고 있다 라며 지민은 춤 실력뿐만이 아니라 노래 실력도 뛰어나 호평을 받고 있다 라는 찬사를 전했는데요. 일본의 언론 보도 후 또다시 기사를 인용하여 기사화하는 것은 이례적인 언급입니다. 지민의 특출난 보컬 실력과 뜨거운 현지 인기를 반영한 이번 보도가 더욱더 이목을 끌고 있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의 놀라운 실물 후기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최근 채널 A 디지털 전용 채널 에이오의 대변인들 코너에 수년간 K-팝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들의 경호를 담당해왔다고 밝힌 현직 경호원 정승민 씨와 양태일 씨가 출연해 지민의 실물 후기를 공개했는데요. 이들은 지민이 자기가 살면서 본 남자 중에 제일 예쁘다라고 밝힌 미국 경호원 후기에 대한 질문에 연예인들의 쌩얼도 저희가 다 보곤 하는데 지민씨 얼굴을 보면 예쁘다가 맞는 거예요 라면서 몸매도 그렇고 피부도 하얗잖아요. 얼굴형 자체가 예뻐요 라며 지민의 슬림 탄탄한 완벽 몸매와 흰 피부, 작고 독보적인 얼굴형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이어 눈이 진짜 예술이다. 눈가가 되게 촉촉하다. 섹시해 보이는 묘한 매력이 있다. 되게 아름답다 라며 지민의 유명한 매력 포인트 중 하나인 눈을 자세히 묘사하여 보는 이들의 공감을 자아냈습니다. 이에 해외 매체들도 집중 보도에 나섰는데요. 미국의 코리아부, 발리우드 라이프, 라인투데이 등에서 방탄소년단의 경호원들이 지민의 아름다움에 감탄했다. 우리는 모두 공감할 수 있다 라는 글로 발빠르게 보도에 나서는 등 큰 관심을 표명해 사람들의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지민은 앞서 성형외과 의사들이 인정한 최고의 미남으로 꼽힌 바 있습니다. 미국의 유명 성형외과 의사이자 삼백구십만 팔로워 인플루언서인 앤서니 유는 성형수술을 하지 않은 매력적인 세계 유명인 중 자연미남 대표로 지민을 선택하여 예시로 설명했는데요. 또한 국내 성형외과 의사를 포함한 의사들의 유튜브 채널 닥트리오에서는 지민의 얼굴에 대해 뿜생김이라는 신조어로 극찬했으며, 특히 빠질 것 같은 눈빛을 지녔다, 무언가 응시를 하는데 보고 있으면 그냥 빨려 들어갈 것 같다, 보통 숨멋이라고 표현하는데 저렇게 앉아 쳐다보고 있으면 바로 숨멋이다 라고 말해 팬들의 격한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지민은 무결점의 흰 피부, 작은 얼굴에 조화로운 이목구비, 쌍꺼풀이 없는 크고 긴 눈매 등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팬들 사이에서 잘생뿜으로 불려왔는데요. 빨려 들어갈 듯 깊은 눈빛과 동서양미가 공존하는 자연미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지민만의 아름다움을 뿜어내며 실물 갑 스타로서 칭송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가온차트 소셜 차트에서 순위가 또 한 번 크게 상승하며 소셜미디어 킹 면모를 빛냈습니다. 지민은 지난 이십육 일 발표된 가온차트 이천이십일 년 삼십사 주차 소셜 차트에서 이십칠 위를 기록했는데요. 삼십삼 주차 삼십사 위에서 칠 계단씩이나 상승했습니다. 지민은 이십육 주차에 오십 위에 이어 삼십일 주차에 재진입했으며 삼십칠 위를 기록한 뒤 지난주 삼십삼 주차에 삼십사 위로 순위가 상승하며 다시 한번 차트에 진입한 바 있습니다. 지민의 이 같은 기록은 새로운 솔로곡이나 뮤직비디오가 없고 개인 에스엔에스 계정이 없는 상황에서 이룬 성과라 의미가 굉장히 큰데요. 지민은 지난 일월 열린 제십 회 가온차트 뮤직 어워즈에서 올해의 노래 이월 후보곡에 솔로곡 필터와 첫 프로듀싱곡 친구가 올라가는 등 큰 성과를 낸 바 있습니다. 이 시상식에서 방탄소년단 후보곡은 온, Zero O'Clock, 필터, 친구 등 총 네 곡이었는데요. 지민은 솔로 아티스트로서 성과뿐만이 아니라 에스엔에스 인기도 인정받으며 소셜미디어 킹 면모를 빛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한편 방탄소년단이 메건 디 스탤리언이 피처링에 참여한 버터의 새로운 버전을 공개했습니다. 지난번 소식에서 버터의 피처링으로 메건 디 스탤리언이 피처링한 버터 리믹스 버전이 발표될 것이라 전했었죠. 방탄소년단은 지난 이십칠 일 오후 한 시 전세계 동시에 버터의 새 리믹스 음원을 발표했습니다. 앞서 예고한 대로 이번 리믹스 음원은 독특한 매력으로 문화 아이콘이 된 메건 디 스탤리언의 랩이 추가된 버전입니다. 버터 오리지널 버전의 경쾌하고 청량한 멜로디와 방탄소년단의 독보적인 멋에 메건 디 스탤리언의 힘있는 랩이 더해져 새로운 버터가 탄생했는데요. 버터에 담긴 부드러우면서도 강렬한 방탄소년단의 대조적 매력이 메건 디 스탤리언의 풍성한 성량과 애드리브, 시그니처 사운드와 어우러진 리믹스 버전에서는 이색적인 매력이 느껴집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지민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